With fire, a lie, seeker of fire, it grows, flame.
아, 어쩌라고 빨리 내놓으세요.
Seeker of fire, one of the father of the, the abyss once had, and yet each fragment, my dear Chandra, a feeble and light
네, 아, 그렇군요. 어, 그렇군요.
fire, heat, and
차이를 가져갖고 뜨거움과 차가움, 그걸 저주라고 부르는데, 어?
dark, shadow is not cast, and the brighter the flame, inherit and heart, such is the call.
하지만 그림자는 불이 있게 생겨나는 거래요. 어둠 또한 그걸 급해지는 거고, 음, 그것을 헤아려내는 자야말로 어둠은 저주라고 불린대요.
Was seen shadow is not cast, and the brighter the flame, inherit fire, and harness the dark, such is the calling.
근데 그것도 불이 있으니까 어둠이 있는 거래. 어, 불을 가지고 어둠을 지배한다. 그걸 계승할 수 있다. 그걸 해내는 자야말로 진정한 왕이, 아니, 아니, 저, 어둠은 저주라고 부른대요.
Dark shadow is not cast, and the brighter the flame, the inherit
하지만 그림자는 불이 있기에 생겨나는 것. 어, 어둠이 그래서 깊어지는 거고, 불을 가지고 어둠을 지배한다.
such is the call.
음, 어둠은 저주라고 불린다.
Dark shadow is not cast, and the brighter inherit, such is the calling of it.
어둠은 불, 뭐야, 똑같은 말 아니야? 님 왕관 네 개 없는 것 같은데요. 왜 세 개지? 계단을 올라가요? 아미나의 제단에 있다고요? 어디야 거기가? 도망가! 절로 가! 마법 유도탄 막 날아오는 물가? 아, 그 그지 같은 곳이요? 아이, 그렇게 얘기하시면 모르죠. 그지 같은 곳 있잖아요 하면 딱 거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왜 그 그지 같은 데 있잖아요 하면 딱 거기잖아요. 여기 몇 번이요? 여긴가? 설마 안 열렸니? 아, 이 번이 여기가 뭐 하는 데야? 아! <laughs> 여기 싫어요. 아!
여덟 번 다 잡아놨다고? 아, 그런가? 아, 근데 패자의 계약. 토, 토 나올 것 같다. 어디로 가야 되죠? 일단 길을 좀 알려주세요. 헬 조선 모드가 애들이 발동한 거라고? 진행 방향대로 좀 가다가 일단 그럼 거기까지 갈게요. 제가 이거 가는 법 알려드릴게요. 아니죠, 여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잘 봐요. 여기서 점프를 하세요. 그 다음에 일로 아래로 떨어지세요. 쑥 떨어진 다음에 그냥 직진으로 쭉 가세요. 바로 이거죠? 이렇게 가신 다음에 여기서 살짝 트세요. 바로 여기요. 이렇게 이렇게 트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가시냐면 이렇게 도세요. 여기서 여기요? 와, 여긴 아직도 와도 아프냐, 어떻게? 여긴 전혀 아닌데? 횃불 들고 다녀야겠다. 아무것도 안 보이네. 대체 길이 어딥니까?
혼자 있는 법사? 횃불 붙은 건물에서 왼쪽? 일단 얘네 둘은 잡아도 되니까 잡으세요. 가다가 횃불 붙은 건물 보이면 그 왼쪽? 아, 라네즈님 어서오세요. 저 건물 왼쪽? 왼쪽에서 물로 길이 있다고요? 잠시만, 그러면 극한의 컨트롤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물 쪽으로 길이 있다. 잘 보세요. 극한의 컨트롤. 저기까지 횃불을 가져갑니다. 점프. 스태미나 채우세요. 떨어집니다. 저기요! 아, 저기요! 저기가 맞죠, 어쨌든. 저기 저번에 못 갔었어. 맞아. 웬만하면 다 잡고 가야겠네. 법사들은 다 잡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 우리 여기를 왜 또 와야 돼? 아, 여긴 뭐 물리방어가 필요가 없잖아. 저거 뭐예요? 아, 이거야.
야, 이제 안 아프다. 저기요. 아니, 마법방어 맞췄잖아요. 왜 이렇게 더럽게 아프세요? 숨어! 아, 제발요. 제발 치지 말아주세요. 제발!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 하하, 이게 뭐야! 닌겐이 되면 열려요? 천천히 해. 혹시 몰라. 아, 진짜잖아? 아니, 저번에 근데 얘 자꾸 왜 안 열었어요, 문? 왜 안 열었어요? 왕의 솔? 아, 여기야. 주세요. 펜드릭 왕의 머리. 아니, 머리가 아니라. 된 거야? 가면 돼요? 아, 가면 됩니까? 아, 극혐. 이 맵은 다시 보기 싫다. 솔직히 이 맵이었다, 이 맵이었는데 말 나왔죠? 게임 안 했을 것 같아, 진짜. 아마 그 자리에서 껐을지도. 재밌겠다고요? 아, 아, 어! 와, 극혐이야. 생각만 해도 극혐이야. 저 방금 토할 뻔했어요. 와, 생각했다가 토할 뻔했어. 아, 뭐 하세요? 아, 왜 이렇게 때리세요?
와, 그거는 진짜 깨라고 만든 맵이 아닌 것 같다. 제가 아무리 생-, 말을 잘못했어도 그건 좀 아닌 것 같네요. 부비부비 형님들 부비부비 양파 들어가고 싶어요. 양파 들어가게 해주세요. 자, 길을 잘 보세요. 여기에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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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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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레랭, 땡, 땡, 땡. 와, 정말 소리는 정말 무섭다. 그러면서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 그러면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쉽죠? 주세요. 밴드릭씨, 제가 왔어요. 드디어.
One day fire will fade, and dark will become men will be free from death.
이었고 불은 꺼지고 어둠인 저주가 된다.
Dark will again be ours. We can bury the false legends of you.
음.
Is this our only chance?
앞에서 얘기해야지. 음.
Seeker of fire, coveter of the throne.
음.
Seek.
힘을 손에 넣도록 하여라. <laughs> 양파가 이걸! 양파가 이걸! 된 거야?
The rest will follow.
그대가 바라는 대로. 뭐야? 아, 뭐야, 시간 다 된 거야? 다시 가야 돼? 왕들의 왕관은 열을 품고 있다. 뭐야? 아, 왕관 네 개 중 한 개를 착용하고 다닌 불사예요. 아, 양파머리 빼야 된다니. 정말 아쉽다. <laughs> 볼까? 옵션은 뭐가 좋을까? 와, 간지. 정말 왕 같잖아? 망토까지 딱 두르니깐. 이번 흰수염이에요. 흰수염에 빨간 눈.
왜 원피스의 흰 수염을 내가 위에 달아줬는데. 거기다 대머리입니다. 왜 대머리로 만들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네. 왜 머리, 왜 대머리로 했지? 완벽하지 않습니까? 대머리까지? 기도 드릴 때도 대머리입니다. 좋아. 와, 진짜 왕 같다 근데. 그럼 이제 망자가 안 된다는 거죠? 뭐 망자 안 되는 건 근데 그렇게 차이가 없긴 할 것 같다. 이거는 패자의 계약을 빼야 돼요. 그냥 지금 패자의 계약을 빼는 게 답이야. 그러면 깰 수 있을 것 같아. 어쩌다가. 아니 벌써 두 시예요. 돌았다 진짜. 와. 아, 저 빨리 깨고 싶은데 이건 아니잖아요. 아, 패자의 계약 이건 좀 아니잖아요. 아니 말, 봐봐요. 진짜 한 대 맞으면 죽는다니까. 거의 즉사예요. 내일 방송 있습니다. 아, 내일 말고 제가 공지를 안 올렸는데 아직 일을 아직 수요일이나 아니면 그때쯤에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까지는 방송이 있어요. 내일부터 하면 이제 단간론파라는 걸 할 건데 이런. 피해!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분명히 저는 피해라고 얘기하고 피했어요. 오늘 깰 수 있냐고? 아, 오늘 깨긴 좀 깨, 깨야지. 오늘 어차피 시간도 많으니까 깨고 가자. 안 돼요. 한 마리 더 나오면 진짜 운다. 운다고 했다. <laughs> 항상 제가 말하는 거랑 반대라고요? 뭐가? 아, 오늘 안에 깬다는 거? 못 깰지도 모르겠다. 이거 패자의 계약 안 빼는 이상 못 깰지도 몰라요. 진짜야 이거는. 마크 한번 들어와 달라고? 아, 그렇, 그, 맞아, 맞아. 서버 한번 봐야지. 아, 한 대만 톡! 피하세요! 피했죠? 음. 아! 이거 지금 제가 반지를 잘못 껴서 그런 거거든요? 반지가 원래, 어, 저거 껴야 돼요. 뭐야, 그, 좋은 게 없는데? 아, 붕괴 끼자. 붕괴 끼면 한 마리까진 잡겠지? 붕괴가 아니라 봉괴예요? <laughs> 아, 그래? 여러분도 몰랐죠? 붕괴가 아니라 봉괴래요, 봉괴. 막을 봉자를 써서. 역시 망자가 알려주는 답은 그게 정답이지. 다크소울이 어려우시다고요. 직접 망자가 되셔야 합니다, 이 게임은. 모든 걸 알아야 해. 뒤에서 더럽게 오죠? 피해 그냥 그러면. 피했죠? 아. 피했죠?
아, 저 안에서 잡으세요. 한 마리가 덜 나올 테니까. 바로 여기에요. 여기에는 이렇게 앉아있는 노숙자분들도 있는데 저분들 불쌍하신 분들이니까 건들지 마세요. 아, 니들은 다 죽었다. 망자 저거 뭐야, 망자 아니라 노숙자분들 다 죽일 겁니다. 깔본다고 죽인 것 같다고요? 아, 이거 오늘 안에 깨게, 깨야 될 텐데. 야, 이건 진짜 녹화하기도 미, 미안할 정도야. 이거 보는 사람은 무슨 생각을 했어? 여러분 스킵을, 스킵은 여러분들의 권한입니다. 네, 넘기면서 보세요. 그냥 보실 때. 큰일 났다. 파이퍼님, 우리 빨리 제한 해제 하나 합시다. 제, 제한 해제하자. 아, 진짜 너무 세잖아요. 패자의 계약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 아! 아, 진짜 더럽게 세. 피해야 돼요! 아, 내가 왜 패자의 계약을 그걸 왜 오케이를 했지? 아, 그거 애초에 그냥 거기서 내가 쇼부를 봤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죠. 먹고 가. 아, 근데 이게 에스트 좀 아껴야 되는데 이거.
끝날 때쯤에 갑니다. 소리가 지금이야. 아닌가? 지금이야. 아닌가? 맞아. 여기 놈은 안 잡고 갈 거예요. 앞에서 안 나왔으면 좋겠다. 앞에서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은 없나? 정면에서 나오면 조금 애매해, 가게가. 또 앞에서 나오죠? 진짜 재밌는 게임이야. 피하세요. 아, 진짜 무슨 저 늠름한 자태를 보세요. 생긴 거는 뭐 말같이 생겨가지고 하는 짓은 소인데. 패자하다가 패자 끄면 쟤들 퇴근하냐고요? 퇴근하겠죠. 아, 퇴근 카운트 팔에 포함이 되냐 안 되냐? 뭐 이거 끝나고 이거 만약에 다 끝나면 한번 해볼게요. 패자 끄고 한번 다시 와보지 뭐. 와, 우리 망자님이 모르는 게 하나 있네. 그치? 드디어 우리 망자님을 내가 알려줄 수 있게 된 거야. 빨리 깨자 이거. 리얼 망자를 위한 교육백과사전 갑니다. 피해! 맞았죠? 정말 재밌는 게임이야. 아, 까비. 한 발 남았네. 피하고. 아, 와, 개 많이 달았어. 명치 맞았나봐. 와. 어디였지? 잠깐만요. 눈보라님? <gasps> 반대로 왔어. 큰일 났다. 아, 못 가요 이거.
안 나왔어. 와. 약간 애매하게. 온천은 이용하지 않나요? 온천이 뭐야? 여기였죠? 이대로 가면 돼. 그렇지. 여기서요, 약간의 시간을 끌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일로 바로 가버리면은 몬스터가 한 마리 더 나오더라고. 이렇게 안 나오게끔 해놓고 가시면 돼요. 그렇지. 야, 이번에 피도 많고 나쁘지 않다. 에스도 많아. 야, 이번에 기회야, 기회. 파로스 얼굴 밑에 물이 고여있는데 그게 온천욕이라고? 그 밑에 물이요? 파로스 거기 돌 박은데 밑에? 아, 제발요. 건들지 마라. 형 화낸다.